안녕하세요. 다양하고 신박한 아이디어를 현실로 실현하고자 농심 펀스터즈 17기에 지원한 경청하는 조력자 김태호라고 합니다. 저는 모든 팀 프로젝트에서 개인의 역량보단 팀원과의 소통이 가장 중요하다고 여깁니다. 그래서 저는 학술 동아리나 멘토링 기획봉사를 병행하며 리더의 고충과 의견까지 함께 들어주는 조율자 역할을 하였습니다. 이러한 역할을 통해 단 한 명의 의견도 묵살되지 않고 조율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었고, 다양한 직책을 간접적으로 경험해 팀원 모두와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. 다양한 전공 학생들이 모이는 농심 펀스터즈에서 저희 식품생명공학이라는 전공과 대학원 진학을 위해 한 공부는 팀원들의 소중한 아이디어 하나하나를 실현 가능하도록 가공하고 소비자뿐만 아닌 농심그룹의 니즈까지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펀스터즈에서의 경험은 미래 모두와 소통할 수 있는 연구개발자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 확신합니다. 저의 강점과 경험을 바탕으로 저뿐만이 아닌 팀원 모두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농심 펀스터즈 17기의 경청하는 조력자 김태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펀스터즈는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한 활동인데요. 면접도 팀 면접으로 5명이 한조가 되어 팀 컨셉과 방향에 대해 20분간 회의를 거친 후 면접을 진행하게 됩니다. 팀이 어떻게 더 조화롭고 돋보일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하고 펀스터즈 활동의 방향성에 초점을 맞추어 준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또 펀스터즈는 그냥 서포터즈가 아닌 펀스터즈인 만큼 장기자랑이나 특이한 소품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. 여기서 무조건 적극적으로 끼를 드러내야 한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, 꼭 외향적으로 끼를 보이지 않아도 얼마나 진실성 있게 본인을 나타내는지도 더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갖지 않고 준비하셔도 된다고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자기소개와 팁 잘 참고하셔서 꼭 합격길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